반갑습니다. 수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주식코인 실제 상담 사례입니다. 이십오 년 십일월경에 실제로 상담한 사례고요. 제가 원래 타로로 주식과 코인 등은 이런 쪽은 잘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간절하게 질문을 하시고 부탁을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점을 뽑고 해석을 해드렸습니다. 문점자는 육십 대 중반 전후에 남성분이 점사를 의뢰했습니다. 질문은요, 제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타로를 뽑았고요. 위 여섯 장의 카드에 타로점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카드점 해석을 아래와 같이 해드렸습니다. 우선 지금 종목은 변동성이 매우 큰 종목으로 보여지네요. 일단 정보라든가 뉴스에 많이 흔들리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등락폭이 심한 종목입니다. 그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는 종목이고요. 눈치 보기도 많이 할 듯 하네요. 제가 구체적인 금액이나 비중 그리고 지금 수익률 등은 여쭤보지 않았는데 수익 중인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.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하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. 많은 변동을 보이고 당분간 큰 대박을 주는 종목은 아닌 듯 합니다. 그래서 중장기로 보셔야 할 듯 하고요. 일단 지금 보유하고 계셨으니 유지는 하시되 한번 큰 상승이 오면 그때 잘 정리하시거나 수익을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십일월 시점에는 당분간은 계속 변동과 횡보 혹은 좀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이십육 년 여름쯤에 대략 팔월 전후로 해서 적절히 챙기면서 정리하시면 그래도 가장 최선의 결과 및 수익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계속 차트나 상황을 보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니 다른 일을 하시면서 가끔 보시는 게 심리에 좋고요. 일희일비할 이유가 없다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. 내년 여름쯤 전후에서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수익을 적절히 잘 챙기셨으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육 년 여름에 이 종목이 고점을 한번 쳐주고 다시 빠지든가 할 것으로 타로점은 예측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약간 손실이든 굳이 보유하셨다면 지금 정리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이십육 년 팔월 전쯤에 여름에 최선의 결과를 줄 테니 그때 잘 나오시길 바랍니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지금 제가 그 종목을 한번 지금 살펴봤거든요. 계속 한동안 계속 빠지다가 지금 일월 들어서 약간 반등을 해서 지금 가격은 거의 십일월쯤 가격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여름에 한번 또 결과를 보고 기회가 되면 타로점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.